우리 초기 기독교는 유대교의 한 분파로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나사렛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공동체로 시작됩니다. 예수 공동체라고 편의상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예수 공동체의 구성원들은 이제 초창기에 모세 율법을 중심으로 신앙을 꾸려나가는 이스라엘 본토 유대인들과 전 세계에 흩어져 있었던 경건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초창기 예수 공동체는 유대인들 중심으로 예수 공동체가 형성되어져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제 그러다가 예루살렘의 그 유대 교인들이 예수 공동체를 핍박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그들이 흩어집니다. 흩어지면서 사마리아라는 그 지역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고요. 이어서는 땅 끝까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계기가 되어집니다. 이 일을 통해서 이 예수 공동체 안에 경건한 이방인들 뿐만 아니라 많은 이방인들이 교회에 가입되게 됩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예수 공동체 안에 유대인들만 있었을 때는 큰 문제거리가 안 됐어요. 그런데 이방인들이 들어오면서 종교적으로 또 문화적으로 어떤 많은 차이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차이들로 인하여 많은 갈등들과 문제들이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그 당시 예수 공동체 안에 유대인들은 그런 기본적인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모세 율법을 따라서 이방인과 함께 교제하는 것, 그들과 가까이 하는 것은 종교적으로 위법한 일이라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비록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런 공동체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할례를 받지 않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지 않는 이방인들과 함께 하면서 함께 밥을 먹는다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갈등과 문제들은요, 이제 이런 갈등과 문제들이 교회 공동체 가운데 이제 점점 일어나고 있었는데, 바울과 바나바를 중심으로 한 이방인 선교가 더욱 활발해지면서 교회 안에 더 큰 문제로 자리 잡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제 급기야 예루살렘의 그 예수 공동체의 어떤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그들이 예수 공동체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유대인들처럼 할례를 받고 유대인들과 같이 모세 율법을 지켜야 한다라는 그 주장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런 그들의 주장은요, 사도들과 바울이 전했던 복음과는 다른 복음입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공동체 안에 있는 많은 이방인들이 그들의 말에 설득돼서 그들의 말대로 어떤 이방인들은 할례를 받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게 되어집니다. 이제 이러다 보니까 또 새로운 문제들이 일어난 겁니다. 예수 공동체 안에 들어와 있는 그 이방인들, 그 경건한 이방인들, 또한 그냥 이방인들 안에 또, 또 갈등들이 생긴 거예요. 어떤 갈등이냐라고 할 때, 어, 할례를 받아야 한다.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한다라. 이렇게 강조하는 이방인들과 그렇지 않은 이방인들 간에 새로운 갈등과 문제들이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이런 문제들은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던 갈라디아 지역의 여러 교회들 안에도 어, 이런 문제들은 발생되기 시작됐다라는 겁니다. 이제 이 소식을 들은 바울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다. 이 복음을 전하면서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라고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또 이뿐 아니라 다른 복음에 미혹된 성도들을 책망하고요. 또 그로 인하여 흔들리는 성도들에게 바른 교훈을 성경을 통해서 설명해 줍니다. 이것이 갈라디아서입니다. 예, 복음의 내용은 분명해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은혜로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믿음을 강조하고 은혜를 강조하다 보면은 성도들 안에 이런 어떤 오해들을 갖게 되어집니다. 야, 그러면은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옳다 인정함을 받는다고 한다라면은 우리의 행위는, 우리의 행위는 그냥 아무개나 아무, 어, 그냥, 그냥 어, 아무런 매임 없이 책임감 없이 살아가도 된다는 이야기냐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예, 바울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우리가 죄에 대하여 자유한 자가 됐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예, 다시 죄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제사할 것은 없습니다. 이게 자유한 자가 됐어요. 하지만 그 자유가 육체의 기회가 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육체의 기회로 삼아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곧 이런 말이죠. 마음대로 살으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너희를 너희에게 죄사함을 주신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직 사랑으로 종노릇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왜냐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단순히 죄를 없이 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죄를 없이 하는 데 있지 않고요, 우리를 온전함에 이르는 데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우리를 온전하게 하십니다. 그죠? 하나님이 은혜로 구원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온전한 것처럼 너희도 온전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돼요. 구약이나 신약이나 모두 은혜를 통해서 구원받습니다. 행위를 통해서 구원받는 육체는 없습니다. 근데 단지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에는 율법을 통해서 온전함에 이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신약시대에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 용서함을 주시고 약속하신 성령을 주십니다. 그리고 성령을 따라 행할 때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고 성령의 열매, 곧 사랑이라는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적이 어딨냐가 중요해요. 하나님께서는 죄 사함의 목적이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데 목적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이를 이렇게 아이가 낳는 이유가 아이를 낳는데 목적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 아이가 훌륭한 사람이 되게 하는데 목적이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 특별히 한국교회도 그런데 한국교회의 많은 성도들이 그냥 태어나는 것, 하나님 안에서 태어나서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가는 것에 이제 목표를 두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는 겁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얄팍한 생각을 해요. 신앙생활 하지 않다가 죽기 한 이 분 전쯤 예, 복음을 듣고 나 믿어요 라고 하면은 천국 가는 줄 안다라는 거예요. 그거 정말 아닙니다. 네. 오늘 살펴볼 본문도요, 성도들이 마땅히 맺어야 할 그 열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이게 스스로 속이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십니까? 아, 교회 공동체 안에 스스로 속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자기 스스로 자기를 속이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자기 스스로 자기를 속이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좀 더 구체적으로 볼까요? 우리 고린도전서 육 장 팔 절로 십 절입니다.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스스로 속이는 사람들에 대한 구체적인 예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의 성도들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너희는 불의를 행하면서 스스로 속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를. 음.
어, 그럼 어떻게 자기를 속이고 있느냐라고 할 때 구절은 말하잖아요. 불의한 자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불의한 자가 나 예수 믿어. 그리고 불의를 행하면서 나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아. 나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스스로 속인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말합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불의한 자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예수를 믿더라도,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불의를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한다. 십 절에서도 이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어린 나라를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이들이 다 어떤 사람들이에요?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에요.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 요즘 그런다잖아요. 교회에서 전하는 복음이 그렇대요. 그건 전혀 복음이 아닌데 교회 마당 발만 밟아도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자기의 삶은 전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지 않아요. 남의 것을 빼앗고 욕심대로 살아가고 어, 지혜 없이 살아가고 사람들을 모욕하고 또 사기치고 그러면서 예수 믿는데요. 바울은 분명하게 언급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왜 그렇습니까? 어떻게 남의 것을 도적질할 수 있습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자기 몸처럼 사랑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이웃을 자기 몸처럼 사랑하는 사람이 이웃의 것을 탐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는 거죠. 결국은, 결국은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걸맞지 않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교회들 안에도요, 이, 이 어떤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니까, 믿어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천국 가. 그리고 자기의 삶은 불의를 향하여 자기 인생을 전폭적으로 살아가요. 속고 있는 겁니다. 자기 스스로 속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불의를 행하면서 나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거야. 하나님 나라의 어, 자녀들로 나는 지금 존재하고 있어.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스스로 속이고 있는 겁니다. 스스로 속이고 있는 겁니다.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왜 예수를 믿는다면서 불의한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합니까? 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 육 장 칠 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전 성경이 있어요. 지금 우리가 개역 개정 성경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이전 성경에서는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만홀이라는 것은 사람이 생각하는 대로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은 이런 분일 거야. 하나님은 이런 분일 거야. 그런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누구를 업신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대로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겁니다. 아, 자녀들이 그런 자식들이 있거든요. 부모는 자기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하는 자식들이 있습니다. 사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건 분명해요. 사랑하죠. 자기 몸까지도 아끼지 않고 자식을 위해서 줄 수 있는 겁니다. 왜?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자식이 그 사랑을 사랑으로 여기지 못하고 이것을 왜곡시키면은요, 이런 생각 들거든요. 우리 엄마 아빠는 내 말 한마디면 꼼짝도 못해. 내 생각에서 엄마 아빠는 좌우할 수 있어? 이런 생각을 갖는 순간 이게 얼마나 그 부모에게 모욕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모욕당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하나님은 움직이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런 생각 안 드십니까? 여러분이 기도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면 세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난리 법석이죠. 그건 그것보다 더 무서운 세상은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감사하셔야 돼요. 여러분 기도대로 응답되지 않는 것으로 인하여 감사하셔야 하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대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대로 하나님이 움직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하나님입니까? 하나님 종이지. 그게 우상숭배예요. 우상숭배는 딴 게 아닙니다. 뭡니까? 사람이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우상숭배인 거예요. 야, 우리가 신앙생활 하더라도요, 우리가 감사해야 할 것이 하나님 내 뜻대로 응답하지 않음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라고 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합당한 고백인 겁니다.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않는다. 니네들이 생각하는 대로 하나님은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한 가지 좋은 예가 있습니다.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요한으로부터 오는 그런 침례 세례를 받기 위해서 나옵니다. 그 요한이 요한이 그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향하여 한 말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팔 절로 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 그 당시에 참으로 종교적으로 또 뭐 사회 외적으로 존경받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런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 죄로부터 하나님의 그 진노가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그 두려움이 있었던 거예요. 그 두려움을 피하기 위해서 요한에게 찾아온 겁니다. 요한의 침례를 받기 위해서, 요한의 세례를 받기 위해서 찾아온 겁니다. 그래서 요한이 한 얘기예요. 이게 침례, 세례를 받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꼭 지금 적용해 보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짓는 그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라고 말씀하는 것과 비슷한 겁니다. 그렇게 적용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방법으로 침례나 세례가 있는 것이 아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는 방법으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는 방법으로 교회에 들어오는 것이 아니에요. 피할 수 있는 길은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가는 거죠? 회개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살아가라는 겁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거예요. 그럼 회개에 합당한 열매란 게 뭡니까? 누가복음 삼 장 십 절로 십일 절입니다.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라 하고.
나누어 주라는 겁니다. 여유 있는 자는 나눠서 함께 풍족함을 누리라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죠. 우리 인생은 뭡니까? 모으는 싸움 아닙니까? 모으는 사람 싸움. 누가 더 많이 갖느냐? 이 싸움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지옥 가는 겁니다. 죽은 나사로 이야기를 아시죠? 왜 부자가 지옥 갔습니까? 왜? 왜? 나누지 못했던 거예요. 나누지 못했던 거예요. 돌아보지 못했던 거예요. 불쌍히 여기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지옥 가는 겁니다. 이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입니다. 하나님의 그 진노로부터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누가복음 삼 장 십삼 절입니다.
이르되 부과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그러니까 이제까지 불의하게 살았던 세리에게 하는 말입니다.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마라. 십사 절입니다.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예, 이제까지 불의하게 그렇게 살았어요. 사람들을 강탈하고 거짓으로 고발해서, 어? 고발해서 자기의 이익을 추구했다는 거예요. 요한은 말합니다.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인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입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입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요. 팥 심은 데 팥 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맺는 그 열매로 그들을 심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럼 목사님, 예수 믿는 것은 무슨 유익인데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기회를. 다시 한번 살아갈 수 있는 기회. 이건 리셋이라고 하죠. 리셋. 컴퓨터가 망가졌어요. 그럼 리셋하면 되잖아요. 리셋. 리셋하면 다시 원위치 오는 거예요. 다시 재작동이 시켜지는 겁니다. 잘 사용해야죠, 당연히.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죄사함을 주시는 것은 괜찮아. 다시 한번 해봐. 다시 한번 잘 살아봐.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또 실패했는데요. 괜찮아. 다시 한번 해봐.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계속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예. 어떤 기회? 예. 의로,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기회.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예, 육체로부터 심는 자, 육체라는 건 뭡니까? 잠깐 있다가 없어진 것을 이야기합니다. 세상 대부분의 사람들은 육체를 위해서 뭔가를 살아가죠. 근데 결국은 잠깐 있으면 없어지는 거예요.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명예도 마찬가지잖아요. 명예도, 명예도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거예요. 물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사실 우리가 추구하는 거, 우리가 꿈꾸고 우리가 열심히 심는 것은 대부분 바라보면은 잠깐 있다가 없어질 것을 심는다라는 거예요. 예.
결국 썩어질 것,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썩어질 것을 거두게 된다라는 겁니다. 영원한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영원한 존재인데, 영원한 존재. 근데 영원하지 않는, 잠깐 있다가 없어질 것을 위하여 심을 때 결국 나중에 후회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뭘 위해서 심어야 돼요? 영원한 것을 위해서 심어야 하는 거죠. 성령을 위해서 심는 자. 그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위해서 심는다라는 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목적이 어디에 있다고요? 열매 있는 거예요. 선한 열매, 사랑의 열매. 그 성품에 대한 열매입니다. 성령을 위해서 심는다는 그, 그 말씀 바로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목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떤 목적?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어가기를 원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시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을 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위해서 끊임없이 심을 때 뭘 거둔다고요? 영생을 거둔다. 영생이라는 것은 바로 뭡니까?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을 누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을 때 영원한 것을 걷습니다. 영생을 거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것을 심어라. 그 영원한 것이 뭔데요? 바로 성품의 열매들인 겁니다. 사랑의 열매들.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어떤 열매예요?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 거룩, 거룩. 아, 다르구나, 이 사람은. 아, 이 사람은 세상 사람들과 다르구나. 다르구나. 다른 열매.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썩어지는 열매가 아니라, 그래도, 그래, 너 부자예요. 너 잘나. 이런 열매가 아니라, 너 늙어서 보자. 늙어 보면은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리 배운 사람들도요, 팔십 지나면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리 이쁜 여자들도요, 팔십 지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웃는 분도 계시네. 예. 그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니, 팔십까지 안 가도 상관없어요. 칠십만 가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혹시라도 내가 내 얼굴로, 애무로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이 있으면 빨리 늙어가세요. 늙으시면은 알게 돼요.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거 아무것도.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썩어질 거예요. 영원한 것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거예요? 성품, 거룩함의 열매. 그 마지막이 뭐라고요? 영원한 생명인 거예요. 하나님을 닮아가야 돼요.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열매예요. 이 열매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의 말씀이 있는 겁니다. 구 절, 육 장 구 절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네, 선을 행하되. 그게 선을 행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성품의 열매를 맺어가는 것. 그게 만만치 않기 때문에 낙심할 수 있는 거죠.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죠. 그게 만만치 않거든요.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어떤 때가 되어지면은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시작에 대해서 오늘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에게 할지니라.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착한 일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는 데에 있습니다. 성품은 어디에 있다고요? 하라는 거예요. 하라는 거예요. 착한 일을 하라는 거예요. 특별히 어디서부터? 여러분의 가정에서부터. 여러분 자녀들에게 착한 일을 하십시오. 자녀들에게 착한 일을 하세요. 자녀들은 부모에게 착한 일을 하십시오. 그리고 믿음의 가정들, 특별히 교회 성도들에게 착한 일을 행하십시오. 착한 일을 행할 때 성품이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이런 복된 우리 주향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죄로부터 벗어나 죄에 대하여 자유한 사람들이 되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궁극적인 목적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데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일을 위하여 성령을 위하여 행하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장 가까운 장소에서부터 그 일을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가정에서부터 그 일을 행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교회 안에서 그 일을 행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지막 날에 후회 없는 인생이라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는, 잘했다 인정받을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향교회 중고등부 과정을 마치고 대학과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이들을 위하여 축복합니다. 좋은 만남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coughs> 좋은 친구들도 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알며 주변의 사람들을 사랑할 줄 아는 그런 학생들로 성장되게 하셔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는 귀한 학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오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과 가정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